1분. 이게 마지막 기회다. 끝까지 싸워라.
야, 쓰러져.
퍼부어줄 차례다.
아, 형, 왜 그래?
아, 나한테 왜 그래?
사람이 자네 혼자 남았.
영념 있어! 씨발. 영념 있어!
어?
어, 뭐야?
어? 어라?
오!
어라? 오! 오! 뿌뿌뿌뿌.
이게 트로피 사냥꾼?
뭐야? <laughs>
없을 거야. 어, 뭐야. 죽었어, 죽였어, 죽였어.
어, 엥?
다시
알았다, 빼봐. 아이고야. 먹냐?
못 빼.
먹냐? 봐줘, 봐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쭈하게 먹으면 말해줘.
저 특탄 사라지면 먹는 거임.
이겼다.
잠시만. 아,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나만 때렸는데? 어, 넬비씨 너무 잘하는데?
먹었어, 그래도.
아, 다굴 맞았어. 연막 맞았고, 수류탄 맞아가지고.
1대1.
내 이기지.
조금만 살릴걸. 아, 연막 맞으면 왜 느려?
나이스, 뭔데?
우와, 미쳤다.
우와.
왜 이렇게 잘해?
어, 여기
잘해요.
배봉 개구리라서 못하겠다.
우와, 여기서 자리를 바꾼다라?
오!
오!
어, 와, 저 센스까지.
<laughs>
우와.
어이, 믿어?
믿는다.
사실 판 깔아줬던 거임. 팝콘 튀겨.
클러치. 어?
오, 다음.
땅?
<laughs> 귀엽다. 귀여웠다, 방금. 어리둥절.
과거의 족족.
열리는 놀이.
와. 바로 있네. 존나.
탄 먹고 싶을 텐데.
아. 타이탄 어깨빵 너무 썩었어요.
어? 존나 많이 주네.
그니까. 그럼 뭔 보는지 모르겠어. 나간 판만 그렇더라, 상대가.
어,
3위큐는 안 돼. 프리랜서.
아, 뭐 있었어? 못 봤어.
그 앉아있어.
몇 살 먹었다고.
그런가?
로우.
나이스.
어! 근데 그게 뭐 잘 쏘는 사람한테는 그렇지. 못 쏘.
뭔가?
네. 떨려서 못 쏠 것 같던데?
오, 씨, 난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모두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알았어. 보여줄게.
<laughs> 굳이 거기서 날 필요가 있어요. <laughs> 오!
어?
어?
이 각은
뭐 뭔가?
이야.
두 마리 묶었는데.
지난주 막 존나 사기였는데 지금 존나 썩었네. 뭔데? 다 뭐 다 뭔데? 왜 그런? 어이구야.
아, 구해줘서 감사.
아따 저분 잘 쏜다. 김계리 씨 갑자기.
나이스.
후진 개피 뺐다. 파워젠.
내꺼.
헐, 누군지 모르겠지. 외부에 있던 관 뽀해줘.
내꺼. 내꺼.
나이스.
헐. 컷 플레이.
뭐야. 그런 걸.
아, 씨.
야, 수호를 받고 다시 바꿔가라.
내가 좋은 자리 알려드릴게.
그래.
여기요.
헐. 근데 못
올라와 보실래요?
위로 바로 양동 작전. 응, 내꺼.
<laughs> 뭐야 이거?
헐.
헐, 몸샷 맞췄는데 머리를 쏴버리면 팀샷도 아니게 돼버리잖아.
어! 어! 아! 어!
오호.
아!
헐, Fireball.
따다당!
맞냐?
나이스. 아, 상관없다.
응?
원래 없었다 근데.
나니? 뭐야?
달아야지 원래 아무도 모른다.
헐.
오!
누가 하는데 그걸? 그게 뭔데?
그게 뭔?
군단에
아! 어? <laughs>
칼 왜 들었노?
증거 인멸.
칼로 피했음. 어?
어우, 씨. 풀피, 풀피.
아, 맞다, 아랫공이구나.
어 뭐야?
오! 어? 원태포그!
<laughs> What the fuck? <laughs> 죄송합니다.
불피의 오열 중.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원태포그 공도 죽이네? 뭐야?